네, 안녕하십니까. 출발입니다. 저도 오늘 게임을 안 합니다. 동영상을 보죠. 제가 진짜 웃긴 걸 보여드리죠. 자, 유튜브에 들어. 자, 섭이는 못 말려. 인데요. 이거 장난 아니게 웃깁니다. 열시 거꾸로 읽기. 여러분, 내가 보고 웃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소비문마의 조선입니다. 오늘의 실험은 네, 오늘 해볼 실험은 시청자분께서 주신 의견인데요. 자, 글씨를 거꾸로 읽고 나서 편집으로 다시 되돌려 봤을 때 원래대로 들리는지 그걸 실험해 볼 겁니다. 이게 과연 될까요? 자, 우선 간단한 문장부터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언이라고 쳐봅시다. 네이버에 명언이라고 치고 어, 이 문구 마음에 드네요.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아주 좋은 말이네요. 자, 이거를 한번 거꾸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하동행 게럽스랑사 고리그 라하랑사 면다십 고박랑사. 자, 이제 이 멘트를 편집으로 되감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는데.
자, 이게 제가 쓰는 베가스라는 편집 프로그램이고요.
알았어.
영상을 이 위에 올려주고 라하동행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이 멘트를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리버스라는 게 있는데 리버스를 누르면 되감기가 됩니다. 자, 한번 재생해 볼게요.
자,
아승아하고 이사는 아승아라할 으이로 아승아르스와레 에흐라할.
자, 잘
부러운 줄 알았네. 아스라나사 나사레나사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아승아하고 이사는 아승아라할 으이로 아승아르스와레 에흐라할. 뭐라는 거야 이거 어느 나라 말이야?
다시 보죠.
이고요. 영상을 이 위에 올려주고 라하동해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이 멘트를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리버스라는 게 있는데 리버스를 누르면 되감기가 됩니다. 자, 한번 재생해 볼게요. 아승아하고 이사는 아승아라할. 뭐라는 거야? 부러운 줄 알았네. 아스라나사 나사레나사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아승아하고 이사는 아승아라할 으이로 아승아르스와레 에흐라할. 뭐라는 거야 이거 어느 나라 말이야? 어, 제가 너무 빨리 읽었나봐요. 이번에 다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좀 더 짧은 거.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이거를 거꾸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누가 공사를 해, 이 시간에 시끄럽게. 자, 읽어볼게요. 요, 예, 이, 지, 친, 미, 저, 그, 은, 랑, 사. 자, 이제 다시 되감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이가 없습니다.
아, 아, 으, 어, 이, 이, 이. 뭐라는 거니? 지금. 아, 으, 어, 이, 이거 어느 나라 신음소리니? 안 되네요, 여러분. 긴 문장 해볼라 했는데 긴 문장도 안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롤리폴리. 이거를 거꾸로 들으면 무섭게 들린다고 하네요. 어, 여기 릴마브리도 했죠. 자꾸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랑 릴마브리랑 아는 사이예요, 실제로. <laughs> 이거를 거꾸로 들으면 무섭대요. 자, 여기까지. 자, 이 롤리폴리 앞부분을 거꾸로 들으면 무섭게 들린다고 합니다. 자, 다시 편집 기능으로 와서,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자, 요거를 다시 거꾸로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무섭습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이거 아, 저
뭐라는 거야? 아무도 모르게 나. 모르게 나. 여기까지 아무도 모르게 나 이거고요. 너무너무 즐거워. 뭐가 무섭다는 거야? 너무너무 싱거워. 어, 잠깐만. 나는 너를 죽이러. 무서운데요? 뭐야 이게. 너무 시시하잖아. <laughs> 여러분들 이게 무서워요? 전 이런 게 하나도 안 무서우세요. 어, 롤리폴리도 거꾸로 들어봤고, 그리고 글을 거꾸로 읽고 되감기 했을 때 원래대로 들리나 실험을 해봤는데, 어, <laughs> 어, 전 솔직히 말해서 저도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이상한 무슨 중국어인지 무슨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아, 결론은 무섭지. 안녕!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하라. 아주 좋은 말이네요. 자, 이거를 한번 거꾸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하동행 게럽스랑사 고리그 라하랑사 몇다십 고박랑사. 자, 이제 이 멘트를 편집으로 되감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쓰는 베가스라는 편집 프로그램이고요. 영상을 이 위에 올려주고 라하동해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이 멘트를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리버스라는 게 있는데 리버스를 누르면 되감기가 됩니다. 자, 한번 재생해 볼게요. 뭐라는 거야? 부러운 줄 알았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는 거야? 이거 어느 나라 말이야? 어, 제가 너무 빨리 읽었나봐요. 이번에 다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좀 더 짧은 거. 사랑은 그저 미친 짓이에요. 이거를 거꾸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누가 공사를 해, 이 시간에. 시끄럽게. 자, 읽어볼게요. 요, 예, 이, 짓, 친, 미, 저, 그, 은, 랑, 사. 자, 이제 다시 되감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느, 으, 어, 이, 네, 이, 이. 뭐라는 거니, 이거 지금. 아, 아, 느, 으, 어, 이. 이거 어느 나라 신음소리니? 안 되네요, 여러분. 긴 문장 해볼라 했는데 긴 문장도 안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롤리폴리. 이거를 거꾸로 들으면 무섭게 들린다고 하네요. 어, 여기.